만들고 요- 그거를 벗어난 거는 저 담합에 의한 것이다 라고 간주하는 걸로 그런 조항 만들면 될 것 같은데.
예, 그것도 어, 고려해 보겠습니다.
네, 어렵더라도 일단은 하고 나중에 보완을 하든지 해야지.
근데, 예,
그 고민하다가 세월 다 보내고 그러면 안 돼요.
그러니까 공정위 규정이 어떻게 보면은 부당이익 환수를 좀 추정에 근거해서 어, 법, 법이 에, 만들어져 설계되어 있습니다. 관련 매출의 삼십 퍼센트 혹은 이십 퍼센트 이런 어, 추정에 의한 부당이익 환수인데 어, 이 규정으로 부당이익 환수가 부적절하게 되었다라고 판단될 때는 방금 말씀하신 어, 추정, 가격 추정 어, 네.
네.
요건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 그 과징금 규정은 약간 그 약간 추상적이거나 또는 뭐 하위 규범으로 정해도 되는데 몰수 규정은 형사처벌이라서 법에다 엄격하게 최대한 확정해놔야 될 거 아닙니까?
예.
그것도 고민해서.
예.
그리고 어, 검찰도 그렇고 경찰은 이런 담합 수사 안 합니까?
예, 그 공정거래법에 현재 공정거래위원회에서 검찰총장에게 고발해야 한다 이렇게 규정이 돼 있어서 그 주로 어, 공정거래위원회에서 검찰에 고발을 하고 있습니다.
아.
이 규정도 어, 수사 기소, 기소 분리 원칙에 의해서 이 규정도 이제 손봐야 될 그런 조항인 것 같습니다.
근데 이 부분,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논, 논의가 안 되고 있는 것 같던데요. 어, 이, 이런 검찰에게 고발하는 조항이 많잖아요.
예, 예, 이거 말고도 예, 많이 있습니다.
말고도. 그거에 대해서 법무부에서는 뭐 준비하기 있는 게 있어요?
예, 어쨌든 이건 뭐 그 형소법 개정하면서 특사경 지휘와도 관련이 되어 있고요. 어떤 검찰만 수사할 수 있는 것들이 몇 개 있기 때문에 다 함께 손봐야 됩니다. 더불어서 제가 그 대통령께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 이 담합 문제에 관련해서는요. 저희가 이천이십일 년도 이후에 자체 조사한 바에 의하면은 이 외국의 추세는 법인보다도 개인 고발이 더 많습니다. 경쟁법에 있어서 부당 경쟁이라든가 불공정행위 관련해서는 미국이 가장 발달했는데 개인 고발이 훨씬 많은데, 예.
개인이 고발하는,
아니 개인 고발, 그 법인의 대표자, 실행한 개인.
아, 개인을, 어, 개인을 처벌하는.
근데 저희 공정위에서는 이천이십일 년도 이후에 거의 개인 고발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. 근데 법인에 대해서는 뭐 과징금을 낸다든가 상한 이억 정도의 벌금 갖고는 아무 의미가 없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이 행위를 한 개인들, 뭐 그게 실제 오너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대표자라든가 실행한, 실행행위에 가담한 계획 모의한 자들을 처벌해야 되는데 그 처벌이 없습니다. 그 나중에 법인만 고발하고 나서 나중에 검찰에서 개인 고발해라 고발 요청해서나 그때나 고발하고 있거든요. 지금 뭐 그 다음에 가장 큰 게 뭐냐면 공정위에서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천이십일 년도 이후에 공정위 고발 사건 중에서 조사 기간만 바-, 보통 뭐 일 년 반 내지 사 년까지 걸리는 게 있습니다. 근데 이게 삼 년 이하 징역이기 때문에 공소시효가 오 년입니다. 오 년 다 돼갖고 된 게 대부분입니다. 이 두 건도 마찬가지입니다.
그러니까 거의 다 넘어간다고 그냥 넘어간, 하고 있다고 봐요.
예, 제, 제가 조금 보완해서 말씀드리면
아, 마저 말씀하시고 가십시오.
그래서 그 부분에서도 사건 기간이 굉장히 고질적으로 장기화되고 있다. 그다음에 공소시효 임박해갖고 고발한 경우가 많다. 그렇게 있고요. 음. 지금 뭐 공정위원장은 뭐 조사를 여기 나온 것처럼 담합이 지금 오랫동안 됐었는데 강제수사, 이 표 보면 나오세요. 강제수사 지금 보여주시면 개시 중에서 수사기한은 대개 뭐 얼마 되질 않습니다. 실제로 굉장히 급박해 갖고 저희들이 수사를 했는데 이 자체 촉발하고 하는 게 이 leniency 때문에 면책 조항이 있어 갖고 다른 경쟁사에서 조그만 경쟁사에서 자체 제보를 검찰에 한 겁니다. 검찰에 같이 한 게 아니라. 그리고 나서 검찰에서 이 설탕 담합 같은 경우는 세 번이나 고발을 하라고 요청을 한 겁니다. 그래서 이게 고발이 된 거기 때문에 이 과정에 있어서 정말 신속하게 처음부터 개인까지 같이 고발하고 그다음 처음부터 이게 경찰이라든 검찰이라든 간에 긴밀하게 협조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. 워낙 이게 압수수색할 양들이 굉장히 방대하거든요. 그리고 조사해야 될 게 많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이 조사라든가 공정위 조사와 검찰이든 경찰이든 초기부터 협력 단계 그런 구조가 좀 만들어져야 됩니다. 현재 그게 없습니다.
예, 공정위원장.
예, 뭐 지금 검찰에서 어, 적극적으로 개인 고발을 하게 된 것에 대해서 저는 뭐 잘했다고 판단하고요. 어, 그리고 어, 어, 지금 그 밀가루 사건이나 설탕 사건 같은 경우에 이제 어, 이 조사 기간이 일반적으로 다른 선진국도 어, 담합 사건은 상당히 길어질 수밖에 없습니다. 실제로 공정위의 담합 사건 평균 어, 사건 처리 기간은 다른 선진국에 비해서 느린 건 아니고요. 실제로 그 검찰에 이제 자진 감면, 자진 신고했을 때 일반적으로 같이 신고합니다. 공정위하고 검찰하고. 이게 일반적인 행태고요. 어, 어, 설탕 사건의 경우는 자진 신고 일 순위, 이 순위가 검찰하고 공정위가 달랐습니다. 그거 이제 누가 먼저 자진, 예, 예,
자, 그런 얘기는 그냥 됐고요. 일단 이 고발 문제도 범죄를 저지르면 원칙적으로 아무나 체포까지 할 수 있는 게 형사소송법의 네. 대원칙인데 왜 공정거래 사건은 누군가가 꼭 고발해야 되고 고발 안 하면 수사도 못하고 기소도 못하고 처벌도 못하고 그게 말이 이상하지 않아요? 저번에 제가 공정위원장님한테 그 얘기 한번 취임 초기에 물어봤잖아요.
예,
전속 고발권 왜 그런 게 필요하냐.
예, 예. 그, 그러니까 지금은 과거에는 고발권 독점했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. 지금은 이제 검찰에서 고발 요청이 오면 공정위는 고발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. 지금 현행법상. 그리고 중기벤처부 장관도 고발 요청을 하면 저희가 고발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고발권 독, 독점은 완화돼 지금 실질적으로 어, 성, 어, 그 작동하지 않고요. 검찰,
근데, 그런데 예를 들면 밀가루나 설탕 이런 거는 중소기업하고는 관계가 없고 일반 소비자가 피해를 보는데 소비자들은 그 비싼 빵 먹었지 않습니까?
예, 맞습니다.
이때까지. 근데 그 소비자들은 그걸 알아도 고발도 못 한다는 거 아니에요? 왜 고발을 꼭 해야 됩니까? 그러니까 이 공정위 권한이 너무 커요.
그 저기 저 고 전속 고발을 폐지하든지 아니면 뭘 저 저 일정 숫자 이상의 국민들한테 고발권을 주든지 뭐 그렇게라도 뭐 좀 풀어야지.
예, 그 부분도 지금 예.
이거를 제가 얘기를 들어보면 인력 부족 뭐 너무 많아서 그런다는데, 아니 그렇게 너무 많이 위반하는 사회가 이상한 사회지. 그걸 고쳐야지. 어떻게 너무 많아서 고발된 사건만 그러면 자의적이 되잖아요. 다 위반하는데 이 중에 미운 사람, 뭐 특별히 이유 있는 사람 거기만 고발해서 처벌하고 나머지는 해당도, 그게 말이 됩니까? 그게 그게 정상 사회가 아니죠.
하여튼 지금 현재 공정위에서 고발권을 확산시키는 방향으로 어, 지금 저 제도 개편안을 만들고 있습니다. 그래서 특히 지자체 쪽으로 어, 고발권을 좀 확대하는.
좋은데 <laughs> 너무 오래 걸린다 그 말이에요.
예, 예. 그거 하- 가능한 최대한 빨리 하겠습니다.
이거 제가 얘기한 지 몇 달 된 것 같은데.
예.
어쨌든 그것도 좀 챙겨보시고요.
예.
이게 이런 이 부분만이 아니고 이게 이런 게 너무 많아요. 이 권한을 가진 사람들이 자의적으로 누구는 봐주고 누구는 선별해서 하고 이, 이렇게 하면 그 사회가 정상적인 사회가 아니잖아요. 그 권력 남용의 가능성도 커지고.
이게 업무 보고 때 제기하셨던 문제인데요.
네.
속도하고 그다음에 내용을 전, 그 전속고발권 문제는 조금 공정위만 보는 것이 아니라 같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서 함께 챙겨보겠습니다.
그러십시오. 그러면 총리실에서 좀 챙겨서 어쨌든 기업, 기업 운영 영역의 이런 체계적인 범법 행위에 대해서는 왜 저는 사회적 폐해나 이런 게 훨씬 더 큰데 저 계란 한 판 훔쳐먹은 서민하고는 차원이 다르잖아요.
속도감 있게.
근데 계란 훔친 사람은 꼭 잡아 처벌해. 근데 기업들이 국민을 상대로 이렇게 그 거대 범죄를 저지르는 건 뭐 이리 장애물이 많아요, 처벌하는데. 근데 이거 근본적으로 좀 신속하게 획기적으로 좀 바꾸시면 좋겠어요. 예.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지금 밀가루 설탕은 지금 이제 처분을, 과징금 처분을 아직 안 한 거잖아요, 그죠?
안 했습니다. 설탕은 이월 십일일 전원회의가 있어서 그때 어, 심의가 이루어집니다.
이월 십일.
십일.
그동안에 시행령을 안 바꿔놨으니 옛날 시행령에 의해서 이것도 경미하게 결국 과징금 처분을 할 거 아닙니까?
아, 제가 최대한 저 그 부당이익 환수를 할 수 있는 것으로서 최대한 어, 그 신중하게 검토.
과징금 처분의 기준을 우리가 바꾸면 그 내부 처분 기준인데 시행령을 해놨으면 그것도 법규라서 거기에 따르지 않으면 또 취소 사유죠.
예.
법제처장님 어떻습니까? 그러죠.
예.
그냥 빨리 고쳤어야지.
근데 만약에 처분 기준을 바꾸면 바꾸기 전에 벌어진 일도 바뀐 시행령 규칙에 의해서 처분을 할 수 있는 거죠, 이론적으로.
실제로 제 법, 그 법원의 소송으로 가게 되면은 그거는 그 소급해서 불이익을 준 걸로 봐서 효력을 인정 안 하려고 할 것 같습니다.
행위 당시 규정으로 해요? 행위 당시 기준으로 한다고.
예.
차관이, 아, 그거 이건 뭐. 어쨌든 방법을 좀 찾아서 치, 최대한 신속하게 하십시다.
예, 최대한 어, 엄중하게 저, 저 경종을 울리는 그런 결과를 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네. 네. 그럼요. 진짜 경종 울려가지고 종 울리면 놀래야지. 이게 안 놀래, 이게.
예, 저 굉장히 심각하게 보고, 있, 보고 있습니다.
종을 울리겠습니다. <laughs>
이 사건에 대해서.
종소리 들으면 놀래야 경종이지. 네.
네.
예.
어, 다른 의견.